에스겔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부르시는 내용이 이 앞에 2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선지자로 세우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명령하시며 당부하시는 말씀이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명령을 오늘 에스겔 3장에서도 똑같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을 먼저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셨을 때 이스라엘은 아직 완전히 멸망하기 전입니다. 비록 바벨론에 의해 침공을 당하여 귀족들이 그리고 왕과 제사장들이 포로로 끌려갔지만 아직 완전히 멸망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여전히 이스라엘은 헛된 희망을 버리지 않았는데요. 헛된 희망이 무엇입니까? 결코 예루살렘 성전이, 예루살렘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바벨론으로부터 지켜주셔서 평화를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바벨론에 항복하라고 말씀하시죠. 예레미야 27장 12절에 보시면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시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러하면 사시리라. 항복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살려주실 것이라고 그 시드기야 왕에게 말씀하지만 남유다 왕은 물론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조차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레미야 선지자를 매국노라고 바벨론의 앞잡이라고 모욕하며 핍박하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은 그들이 바라고 원하는 뜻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은 참 선지자의 말을 듣기보다 거짓 선지자들, 자신들의 요구, 자신들의 듣고 싶은 말만 하는 이 선지자들의 거짓 선포만을 들으며 헛된 안녕과 거짓 평안을 바랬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침략을 받게 되었고 포로로 수많은 사람들이 끌려가게 된 것입니까? 그 모든 이유는 이스라엘의 죄 때문이죠. 당시 남유다의 상태는 이방 나라들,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있지만 그들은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상도 극진히 섬겼습니다. 성전은 그저 그들을 지켜주는 안전 장치로 존재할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예배를 담당해야 하는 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들의 배를 채우는 것만을 목적 삼았고, 정치 지도자들조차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며 공정한 재판이 사라진 지도 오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로 이 이스라엘과 남유대 사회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강한 자들이 약한 자들을 억압하고 빼앗아가는 세상의 원리가 남유다에 가득했던 것입니다. 즉 죄가 가득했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들을 심판하신 것인데 그 심판의 도구가 누구입니까? 바로 바벨론이죠. 즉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 침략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간 이유는 모두 그들의 죄 때문입니다. 바벨론이 너무나 강하고 이스라엘이 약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모두 이스라엘의 죄 때문이었죠. 그러면서도 그들은 바벨론의 침공이 자신들의 죄로 인함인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아니, 그렇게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에 마음이 강팍해졌기 때문이죠. 심지어 그들이 지금 바벨론으로 이 포로로 끌려갔음에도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기는커녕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렸다고 한탄합니다. 침공당하고 포로로 끌려간 모든 이유가 자신들의 죄 때문이 아닌 하나님 때문이라고 하나님 탓을 하며 원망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세우시고 그들에게 보내셔서 말씀을 깨닫고 변화되도록 보내십니다. 비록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로 인하여 징계와 심판을 내리시지만 깨닫고 회개하여 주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죠. 여전히 하나님은 그들에게 인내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상황을 이해하면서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요, 하나님께서는 먼저 에스겔 선지자가 말씀 위에 바르게 세워지고 담대해지도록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1절에 보시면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말씀을 먹으라고 명령하시죠. 이 같은 명령이 2절과 3절에도 나오는데요. 2절과 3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말씀을 먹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채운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유다 백성에게 보내시기 전에 먼저 말씀으로 모든 것을 채우는 이유는 그가 말씀으로 무장하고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죠. 말씀을 전하는 자가 이 사명이 흔들리지 않고 낙심하지 않으려면 오직 말씀으로 바르게 세워지고 말씀만을 의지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말씀으로 먼저 충만케 하셔서 맡겨진 소명을 온전히 감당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먹게 하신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을 먹이신다라는 1절에서 이 3절의 기록은 에스겔이 선포하는 것, 에스겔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참 진리임을, 에스겔이 하나님의 참 선지자임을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당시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참 선지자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신의 생각과 주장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속여 백성들의 이 환심을 샀던 거짓 선지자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에스겔이 이러한 거짓 선지자가 아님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말씀을 먹이셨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다시 한 번 더 당부의 말씀을 주시는데요. 에스겔 2장에서도 에스겔에게 선지자의 소명을 감당하기에 있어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말라고 격려하시죠. 왜 그렇습니까? 이미 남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의 공격과 포로로 잡혀감으로 그 마음이 극도로 강팍하고 완악해져 있기 때문인데요. 그들의 마음 상태에 대해서 오늘 5절과 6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스겔 3장 5절 6절 말씀을 보시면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6절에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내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들에게 보낸 것이 아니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정녕 내 말을 들었으리라. 분명 같은 언어를 하는 이스라엘에게 가서 말씀을 전하지만 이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이 이방 나라에 가서 서투르게 그들의 언어로 말씀을 전하는 것보다 더 어려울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왜 그렇습니까? 이방 나라들의 마음보다 이스라엘의 이 마음 상태가 더 안 좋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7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7절에 보시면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얼마나 그 마음이 완악하고 패역한지 하나님께서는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아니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경외하려고 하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으려고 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라는 것이 무섭죠. 죄는 자신의 상태를 전혀 깨닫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눈이 가려지고 귀가 닫혀서 자신이 심판의 이 멸망으로 빠르게 달려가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인지하지 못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을 겪고 있으면서도 자신들의 죄를 조금도 회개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탓하며 하나님만 원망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이들을 다시 은혜의 자리로 부르시기 위하여 에스겔을 보내시고 선포된 말씀을 통해 깨닫고 회복해 하시는 것입니다. 이 강팍한 이스라엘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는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8절 9절 말씀해 보시면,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 보도록 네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 보도록 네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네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얼굴을 굳게 하시고 이마를 굳게 하셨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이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완악하게 하신다는 뜻이 아니라 에스겔에게 담대함을 주셔서 능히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에스겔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11절에 다시 한번 에스겔에게 사명을 말씀하는데요. 11절 말씀을 보시면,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비록 이스라엘 백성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에스겔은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신 이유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이스라엘 백성이 그 죄를 깨닫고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다시 의지하며 회복하시도록 하기 위함이죠. 그렇기에 에스겔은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두려워하고 무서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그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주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죄로 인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완악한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사랑하사 그들을 죄에서 돌이키시고 은혜 안에 머물도록 하시기 위해서 에스겔을 선지자로 세우시고 그들에게 그를 보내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사 누구를 보내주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었고 죄가 아닌 은혜 안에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과 은혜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에스겔처럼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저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동시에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우셨습니다. 세상은 분명 복음을 거절하고 우리를 조롱할지 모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 분명 두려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담대하게 하신 것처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실 것이고 무엇보다 우리의 전도를 통해 하나님의 예비하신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듣든지 아니 듣든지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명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위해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세우셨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주님을 굳건하게 의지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로 인하여 심판과 징계를 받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죄에서 돌이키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도록 하시기 위하여 에스겔을 선지자로 세우시고 말씀을 전하게 하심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 역시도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믿게 하심으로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랑 안에 머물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이 은혜와 사랑을 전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에스겔처럼 세상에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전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올 줄 믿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듣든지 아니 듣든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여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